안녕, 수빈티비의 수빈이에요. 오늘은 초코과자를 한번 먹방으로 먹어볼 텐데요. 그럼 시작할까요? 고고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그럼 렛츠 플레이! 먼저 초코과자를 먹어볼게요. 별같이 생겼어. <laughs> 탱탱한 거 먹어볼게요. 이번엔 약간 날씬해 보이는 쿠키를 먹어볼게요. 흔들린다 이게. 쫙! 짜잔. 공룡 이빨. 줄까 말까 줄까 말까. <laughs> 진짜 맛있기도 해요. 뭔가 오레오 아시죠? 오레오의 하얀 크림, 그, 그, 그 크림을, 크림을 딱 먹었을 때 모르겠구나. 이렇게 하얀 크림이 있어요. 그 크림이 오레오에 들어간 하얀 크림이 같아요. 진짜 맛있고 달달해요. 딱 퍼즐 맞추기 해도 되겠네요.
퍼즐 맞추기. 하나는 딱 먹다. 음! 이거 뚱뚱해요. <laughs> 겉에는 비계 같지만 여긴 비계 같고 이 비계가 제일 뚱뚱해. 얇은 것부터 먹을게요. 음? 아, 알겠다. 이런 것들이 뚱뚱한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이건 날씬한 것도 알 것 같고, 여기 안에 크림이 들어있다고 했잖아요. 그 크림 때문에 이게 빵빵한 거예요. 크림이 없는 거는 이렇게 날씬하고요. 크림이 없는 거예요, 이걸. 한번 먹어볼까? 에이에스엠알. 뚱뚱한 것도. 이렇게 비계같이 커튼이랑 닮았고 비계같이 닮은 이 쿠키를 먹을게요. 또 일곱 개만 먹고 끝날게요. 하나 먹었어요. 진짜 맛있고 달달해요. 뭔가 초코송이 같은 맛도 나고요. 그렇게 달지는 않아요. 그래도 맛있어요. 바삭바삭한 오레오 같은 소리가 나고요. 색깔은 오레오 색깔이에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